아니, 사장님, 이거 기포가 생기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이 깨져요?
이거는 건져내야 돼. 이거는 지방이 아니어서 응고돼 갖고 있는 기거든.
아, 고기 그 지방이
기름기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붙어있는 게 다 그렇구나.
여기 이제 내가 일부 건져내서 그런데, 여기 이제 마지막 남은 이것만 싹 엄청 쫙 걷어내고 나면, 예.
예. 봐요. 다시 이거 봐요. 어때요?
단맛만 약간 있지.
단맛?
당미를 넣었거든.
당 밀려서 단맛이.
이게 지금 향이 그윽하게 난다, 애가.
향은 뭐 그렇게
이게 악취가 안 난다, 애가.
악취는 안 나죠?
저쪽에는 잘못됐을 때 하면, 이거는 숨쉬거나 그냥 이쪽에는 암모니아가 올라오거든.
아, 이는 암모니아.
그러니까 이거는 잘못 땡기라.
아, 이거는 잘못된 상태.
이렇게 되면
응. 그럼 이는 어떻게 해요? 잘못된 거는요?
너한테 판매는 못해도 줄 수는 좀 내 쓰는 데는 별 무리가 없지.
예. 이렇게 계속 이리 올라와요?
자, 이렇게 부패하니까 부패하면 계속 올라올 수밖에 없거든.
아, 이거는 잘못된 상태고, 지금 이거는 괜찮은 상태고.
그거는 이제 부패가 진행이 된 기고, 이거 봐요.
오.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나는 거는
아니, 그게 안 돌아가네요.
돌아가잖아.
아, 아이, 새카맣네.
똑같은 기고. 이거는 약간 부패가 됐어. 정상적인 거는 완벽하게 구현 못 해냈고,
아, 그 원인이 왜 그렇다고 생각해요?
지금 내가 이제 급해갖고 균을 넣어놔놓고 놓은 상태를 갖다 자꾸자꾸 부으니까네 부패되면서, 그리고 또 비료를 너무 많이 였어.
예.
요소. 그러니까 얘는 봐, 이거 암모니아가 올라온다, 이거. 숨을 못 쉬겠다, 이거. 이 차이라.
근데 아니, 색깔이 너무 다르네.
그렇지. 제대로 된 이거 발해 안에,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약간 썩었다는 얘기라. 이거는 남에게 뭐 이래갖고 뭐 일정하게 돈 들었다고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 근데 이거는 쓰는 데는 별 문제가 없는데 제대로 사갔으니까
아니, 거기서 봐요. 이게 가스, 요렇게 가스가 올라오면 지금 작물에 들어갔을 때는 별 지장이 없어요.
이제 과했을 경우에는 작물에 문제가 있어. 근데 그런 건 없어. 이 밑에 이는 경우가 지금 지난번에 암모니아 가스장애를 입은 기거다.
아, 야, 고추 진짜 끝까지 매달렸네.
저쪽에 봐야
아니, 지금도 진짜 끝까지 잘 매달았네. 지금 여기서 수입이 얼마 정도 예상 잡아요?
모르겠다. 뭐 총조 수익을 한 1억 2천 정도를 보는데 지금으로서는 작물이 뭐 아무런 문제가 없고 뭐 순모지도 딱히 이렇게 팍 멎은 것도 없고 따박따박따박 올라오는데 이 종자의 특성이 절간이 짧다는 거. 이쪽으로 와보지.
지금 이게 실평수는 얼마예요?
지금 한 이게 750평
750평인데 1억 2천을 본다고요?
그 수익이 지금까지는 우리가 약 한 300개 정도 땄는데 우리는 지금 평균 가격이 우리는 좀 비쌀 때부터 땄으니까 7만원 정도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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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까지는.
그렇게 현재까지의 7만원인데 아무래도 보면 2월 말까지는 아니서
예. 예.
2월 달에 내가 총 생각을 하는 게 약 한 300개 정도 수확할 생각이거든.
2월 달에?
300개 정도 이제 가면 갈수록 근데
양은 늘어나겠지.
양은 늘어나겠지. 근데 이제 뭐 모종이 문제가 있다든지 나무가 상태가 문제가 있으면은 기대치에 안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아무런 문제 없어.
예. 네.
그래
네, 맞아요. 지금 나무도 좋네요.
아래 아미노산 하니까 특히 여기 우리 포장해 같은 경우에는 이 포장에 이 크릭이 안 가잖아.
예. 예.
이게 금이 안 간다는 얘기지.
아.
그 얘기는 유기물을 충분히 이어줘야 되는데 주변에 가서 보면은 물을 이렇게 이렇게 쩍쩍 갈라진다는 얘기지.
금이 난다는 건 뭐지? 예, 예.
우리말로 경상도 말로는 은그름이 간다 그런 얘기하고, 그 갈라지면은 하면서 뭘 문제를 일으키냐면 뿌리를 끊어버리니까 흰가루가 동반해서 따라와.
그럼 지금 현재 여기 아미노산은 어떻게 투여를 하고 있습니까? 지금.
지금은 밑에 이제 관주를 하는데 지금은 이제 두 번 정도 했거든.
네.
그 이제 오늘은 원래는 물 줄 계획이었었는데,
네.
날씨가 흐려서 못 줬어. 내일은 줘야 돼.
제가요, 이 로컬에 이 고추를 가면 우리 거는 이렇게 때깔이 진짜 이런 뭐라 해야 되노?
그게,
선명해요. 정말 좋아요.
녹색이 선명하게 진하게 난다는 얘기는,
예. 또 일괄적으로 지금 안에도 이렇게 동일하게 보이더라고.
그렇게 이제 좀 이렇게 아미노산, 그 아미노산을 사람들이 이야기하면은 그 MSG 있지, 옛날 미원이나 이런 거, 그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그게 뭐 이상한 특별한 게라고 생각하는데 아미노산에다가 그 나트륨을 붙여놓은 기거든.
네. 예. 예. 네. 소금?
그렇지.
네.
근데 사람들이 우리가 인식하면 MSG는 몸에 안 좋은 기라 생각하는데 그건 정말 착각하는 얘기가 그냥 대충 남의 이제 가짜 뉴스 듣고 하는 얘기인데, 정확하게는 미국 식품의약국인 FDA에서도 먹어도 문제가 아무거 없다고 좋다는 건 아니어서 뭐 맛을 내는 거니까 좋는데, 우리의 이제 그 생각에는 MSG는 먹으면은 뭐 비만이 생길 수 있다고 그러니까 과학적인 근거도 하나도 없는데 그런 게 이제 헛소문이 되는 기고, 내가 어떤 학자가 그 한양대학교에서는 교수가 그 나와서 하는 말이거든.
네. 네. 네.
정말 잘 못돼 갖고 옛날에 MSG 때문에 수출도 못하고 판매도 중단이 됐는데, 지금도 우리가 라면을 수출하는 데는 국내에는 MSG를 쓰질 못하고 수출하는 데는 MSG를 넣어.
예. 네. 네. 아, 근데 왜 그리 어렵게 말하지 말고 우리는 쉽게 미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상표 들면 돼요.
그래야 수출한다고. 미원이나 무평 샀는 거 이게 이제 그거는 뭐 우리는 그 공영방송이 아니니까네.
농사꾼이니까.
근데 그게 우리가 잘 모르는 정보를 가지고 하면, 그러면 MSG를 우리가 엽면 시비를 한다든지 하면은 뭐 일부 유튜브에서도 뭐 어디 치면 좋다 좋다 하는데 그게 자체가 아미노산이니까 그 더 좋을 수밖에 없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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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식물도 아미노산을 뭐 식물성도 원하고 동물성도 원하는데, 근데 이제 특히 이제 우리 농장 같은 경우에는 내가 동물성 아미노산을 내 임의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고기나 빼다구를 뭐 몇 시간씩 구워 가지고 추출해낸 게 아까 전에 그 통에 있는 그긴데,
예. 예. 네.
부정할 수는 없어. 지금 뭐 우리 여기에 고추가 뭐 순이 맺혀가 이거 당장 고추가 없어 다 따먹고 없는 데가 아니고 아주 깍 많이 달려 있는데도 순이 지금 잘 빠지잖아.
빠지기는 잘 빠지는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면 맺혔다가 한번 쭉 올라오면 많은 양이 올라가 쭉쭉쭉 많이 빠지는데, 그거보다는 그 성장점이 안 맺히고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결국은 다수확을 할 수 있는 그 방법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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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가 예쁘고 정말 좋아요. 좋은데.
이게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이게 방치하면 안 되고, 당신이 위에 달아준다든지 조금 조금 더 손을 노력한 1,000원 들이면은 10,000원이 더 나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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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은 늘상 고추는 처박으면 안 된다고 맨날 저보고 얘기했어요.
그렇지. 이거는 이 고추는 가지가기 때문에 그 머리를 숙이게 되면은 성장이 더 멈춰지게 되기 때문에 이게 뭐 넝쿨성인 호박이나 이런 것처럼 하는 게 좀 처박혀도 된다라고 보지만은,
근데 예. 예. 비스듬하게 누워 있을 때는 요 옆으로 가지가 있잖아요. 이렇게 싹이 이렇게 튀는 건데 이리 세우는 거하고 그거하고는 어떻게 차이예요?
그렇게 이제 세웠을 때는 어차피 성장점을 대가리 위주 그 위쪽으로 가는데 약간 눕혀지면은 그 우리가 그
예.
물 호수를 구멍을 뚫어놔 놓고 내리막길에다 호수를 놔두면은 그냥 물이 옆으로 안 새.
네. 네. 음,
근데 끄트머리 살짝 밟으면 물이 착 올라오듯이 항상.
음.
너무 직립으로 세워주는 것보다는 약간 상황 봐가면서 너무 지나치게 많이 큰다 싶으면은 약간 눕혀주고.
약간 비스듬하니. 예.
그렇게 내가 이 옆에 그 줄 이것도 여러 번 자꾸 자꾸 손을 보는 거는 이따가 좀 처지면은 또 더 당겨 올려주기도 하고, 이렇게 옆에 나오는 것도 좀 손을 박아 넣어주고.
네. 요즘 비트는 건 안 해요? 나무 비트는 거?
지금은 우리는 이렇게 과감하게 그냥 그 갯가지에서 도장지가 빠지는 게 이 농장에서는 볼 수가 없다, 아이가.
예.
당신이 봤을 때도 도장지가 빠졌네요 볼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예. 네, 그런 건 없네요, 지금.
그러니까 하나가 많이 먹는 놈이 하면 예를 들어서 1kg에다가 예를 들어 비료를 줬는데 500g 먹는 놈이 있으면 나머지가 500g을 갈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가 모자랄 수밖에 없잖아.
네. 예.
한쪽으로 흐르는 거지.
네.
그래갖고 이거는 그 균형이 잘 잡혀가 있고, 지금 성장점도 이렇게 노랗게 잘 튀고 있고, 그리고 또 이 밑에 열매가 다 땀무서 튄다는 게 아니고 열매는 지금 많이 달려 있는데도 튄다는 얘기는 딱히 못하지만 그 잘 잡혀 있고, 제일 아까 전에 얘기했죠.
음.
밑에 이거
네.
바닥에 이게 요 우리 저기 보면 금이 간 데가 없잖아. 왜냐 뭐 대기 감으면 그릭이 착착 가는데 보이잖아.
예. 아까 말씀하셨어요. 예, 예.
이런 게 없어. 그게 이제 이게 물 관리에도 관건이기도 하고.
그건, 이거는 왜 이래요, 이거?
그러니까 염이 축적된다는 얘기지.
연, 음, 네.
비료분이 계속 위에서 내려가는 게 아니고 물도 내려가야지 아니고 온도에 가면 올라와.
예, 올로, 예.
그럼 그게 서서히 축적되는 거라. 그래서 그 염분이고.
음, 네.
그래서 나는 추천하고 싶은 거는 제발 농사 짓는 거는 그 비료가 없더니 거름이 없더니 그러지 말고 유기물을 얼마나 많이 넣어줌으로 해서 유기물이 에너지가 예를 들어서 NPK가 들어가면 분해해주고 해주는 게 유기물인데
예.
다 무시하거든. 개분퇴비가 좋다 그러더라.
몰라서 그래요. 무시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정확하게 이렇게 모르잖아요, 지금.
그럼 모르면 물어보면 되는데 자기가 기술자라.
물어봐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농사 짓으면 이해력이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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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읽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저 집단 지역을 하는데 가보면은 한 뭐 10년 이상 했더면 끄를 탄다라든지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뭐 연작 피해 이제 얘기하는데, 그거는
예, 예, 예. 꼴이 뭐예요? 아, 연작배. 예,
어떤 하나가 식물이라고 다 먹는 게 아니고, 온도가 30도 이상 올라가면은 질소를 많이 흡수할 수밖에 없거든, 식물이.
예.
근데 그게 이제 문제가 돼. 작년 같은 경우 어제 내한테 이제 전화 와서 한번 봐주라 해서 가보니까, 한 3월달 좀 넘으니까 4월달 되니까네 그 끄트머리가 노랑노랑해.
네.
그래 가서 보니까 그게 질소 결핍이야.
그런 거 없었어?
근데 이제 질소 결핍이 일어났는데 그 사람 설명은 그 비료 안 줍니까? 그게 준대.
근데 왜 그러세요?
근데 주는 거는 또 뭐 EM이나 기타 요즘 나오는 거는 미생물을 얘기는 들었는데 그걸 그 단편적으로 뭐 보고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기라.
어,
미생물이 많이 투여됐을 경우에는 꼭 수반돼야 되는 게 NOP, 질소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럼 EM이 자꾸자꾸 번식하기 위해서, 미생물이 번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지?
음,
결국은 질소질이 필요한데 EM이나 미생물은 주는데 그게 조금 더 서식가 길게 번식하기 위해서는 그 사료가 필요한 표현이 이상한데 질소질이 필요한데 그럼 질소질이 모자라잖아.
음, 네. 예.
자꾸 똑같이 주고 있지. 그러면 미생물이 번식을 하면서 토양에 있는 질소질을 싹 지가 먼저 땡기 무비는 게라. 그럼 나중에 보니까네, 식물이 이제 내물 게 없다 보니까 질소 결핍 현상이 봄에 되면 일어나는 게 많이 필요한데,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방법이 제일 간단해.
어, 아, 그럴 수도 있구나.
만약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옛날에 합천에도 한번 그런 내가 연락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요소 25마리에 500g 정도, 유한은 절대 안 되고, 또 사람들이 요소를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안 해야 된다는 걸 강조하는, 유한하고 요소하고는 그 뭐 요소하고 유한이가 같은 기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많거든.
어, 아, 네, 네, 네. 안 되는 거는 안 들매야 돼. 네,
그래갖고 유한을 엽면 시비를 해버리면은 잎이 싹 다 떨어져.
네, 네.
<clears throat> 농사를 조지는 경우가 있다고.
오, 오, 큰일 나. 네,
그러니까 절대 필요한 거는 요소.
네,
요소를 500g 엽면 시비 해가지고 한 3일 간격으로 한 2, 3회 해주면 금방 회복되고, 또 밑으로 질소질이 많은 비료를 해서 추비를 밑으로 관주를 해주면은 그는 금방 회복이 돼.
네.
근데 이제 모르면은 큰 문제인 것처럼 생각하거든. 근데 어떤 데 가면 또 그 영양장사들, 농약장사들이 이런 말을 해.
뭐, 진짜 그래요.
아, 철부족이라고 얘기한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토양에 재배하는 경우에는 철부족은 거의 일어날 수 없다는 거.
네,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하면 이렇게 보면 철부족일 수도 있어 보여. 근데 그거는 아니라는 얘기지. 대부분 보면 요소 결핍 현상이라. 철부족은 아닌데 근데 사람들이 끄트머리 노랑노랑해지면은
네, 지금 이 농장에서는 별 아무 그게 없다, 그지?
그 문제가 없지.
문제가 없고 지금으로서는 현재 농사로서는 다 만족스럽고.
괜찮은데 이제 마음이 급하니까 돈이 급하니까 이게 보통 더 강한 이게 15일에서 18일만 따라군데 지금 우리 농장에서는 10일 만에 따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돈은 급하고 마음이 급하다는 얘기지.
네.
그거 말고는 없어.
네. 예, 다 수확하시고 또 다음에 이 영상으로 인터뷰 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